자, 문제 보겠습니다. 문제에서 <clears throat> 여기 위에 있는 임의의 변과 잡아가지고 PQ 길이의 최대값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여기쯤에 있는 점이라고 치면 걔는 A랑 거리를 재야 제일 길겠죠. 그쵸? 그래서 내가 조금 이동을 시켰어. 여기로 이동을 시켜도 여전히 A랑 쟀을 때가 좀 제일 길 것 같아요. 그쵸? 근데 그런 식으로 좀 가다가 가다가 한 여기쯤이 되었다라고 치면 그때는 C랑 재는 게 제일 길겠죠. 이런 식으로 그냥 머릿속으로 얘를 이동을 시켜보면서 요 P라고 하는 점을 어떤 애랑 쟀을 때가 제일 긴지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쭉쭉쭉쭉쭉쭉 가다가 근데 여기도 여전히 C랑 재는 게 제일 길겠죠? 그쵸? 그런 식으로 제일 길다가 어느 순간 다시 다른 점으로 바뀌게 될 것 같아요. 여기쯤이면 B랑 재는 게 제일 기니까. 근데 선분의 길이라고 하는 거는 요 점으로부터 요 점으로부터 거리가 누가 제일 더 가깝냐 혹은 제일 머냐라는 얘기는 얘네들에 대한 수직 이등분선을 그려보시면 돼요. 수직 이등분선을 그리고 나면 여기 있는 점이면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얘랑 재는 게 제일 멀겠죠? 근데 여기 있는 점이라고 한다면 걔는 얘랑 재는 게 제일 멀 거잖아. 그치? 이런 식으로 수직 이등분선을 그려보면 어떤 점이랑 재는 게 제일 멀지에 대한 판단을 서볼 수가 있겠다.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A, B, C, D 애들은 수직 이등분선을 한번 그어볼 건데, 자, 여기서 요렇게 자, AC에 대한 수직 이등분선이에요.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요러한 점들에서는 누구랑 거리를 재는 게 제일 머냐면 A랑 거리를 재는 게 제일 멀어요. A랑 재는 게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C랑 재는 게 제일 멀어지기 시작을 하고요. 그게 B로 바뀌는 기점은 그쵸, BC에 대한 수직이등분선을 그려봤을 때, 어이구, 수직이등분선을 그려봤을 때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다시 B, B 이런 식으로. 자, 요 점을 보고서는 착각하시면 안 돼요. 여전히 우리는 B랑 재는 게 제일 멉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아오시게 되면 되는 거고, 그래서 이 교점들을 먼저 구하고서 계산을 하시는 게 좋겠네요. 그래서 여기는 y는 4고요. 이 직선의 이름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 교점 x좌표를 체크해 보시면 여기는 2, 마이너스 2,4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여기 교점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여기는 2,2라고 하는 걸 알아서 우리가 자, gx라고 하는 함수를 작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gx를 쭉 작성해 보면 자, x가 2보다 클 때는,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때는 여기 있는 점들이니까 a랑 거리를 재야겠죠.
그리고 이 x, fx가 따라가는 함수식은 이 직선을 따라갈 거니까, 자, 그럼 요때는 p라고 하는 점이 x, x가 될 거고, 그래서 a, 마이너스 요거랑 거리를 재주면 되겠다. 그래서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그리고 x가 2보다 작을 때는 우리가 누구랑 재는 게 제일 머냐면 c랑 재는 게 제일 멀다. 그래서 c, 자, 1,5랑 재는 게 제일 먼데 이 p라고 하는 점이 x, y 좌표가 뭘 따라갈지가 바뀌어요. 0에 대해서. 그래서 0에 대해서 한번 끊었다 갈 거고 0보다 클 때는 여전히 x, x일 테니까 거리 공식 써주시고 제곱해서 루트까지 날려주시면 식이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는 x가 이제 0보다 작아지면 p라고 하는 식은 x, x제곱이라고 하는 식을 따라가게 될 거고요. 그리고 여전히 c랑 재는 게 제일 멀겠죠. 언제 전까지냐면 마이너스 2 여기까지는. 그래서 거리 공식 써보시면 x-1의 전체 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5의 전체 제곱 이렇게 들어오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고 하면 p는 여전히 x, x제곱을 따라가고 대신에 b랑 거리를 재야 제일 멀겠죠? 그래서 b라고 하는 점 1,3. 그래서 거리 공식 써보시면 x-1의 전체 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. 그래서 요게 gx에 대한 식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기역부터 찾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기역에 g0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g0 뭐 요로 가셔도 상관이 없고 요로 가셔도 상관이 없어요. 0을 넣어보시면 1 플러스 25여서 26으로 나와주게 되겠죠. 동일하게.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 니은으로 가서 0하고 3 사이에서의 최소값이 얼마냐? 0하고 3 사이에서의 최소값이 얼마냐? 자, 그래서 0부터 3까지 구간을 우리는 봐야 되니까 요만큼에 대한 구간을 봐주면 되겠네요. 그렇죠? 3까지만 딱 끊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닫힌 구간 여기서 최소값을 볼 건데 수식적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그냥 상식선에서 접근을 해볼까요? 자, 여기면 C랑 재는 게 제일 지금 멀죠. 근데 그 먼 거리가 최소니까 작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얘기인 거고, 그러면 X를 이쪽으로 당겨와서 이렇게 재는 게 거리가 좀 짧아졌죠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다 보면 여기에서는 C랑 재든 A랑 재든 상관이 없게 되고요. 다시 이쪽으로 따라서 쭉 가게 되면 A랑 재면서 거리가 좀 더 멀어지죠. 요 거리보다. 자, 그래서 나의 생각에는 최소 거리라고 하는 건 어떤 거리여야 되냐면 지금 요 점과 혹은 뭐 C라고 하는 점과 요 2,2의 거리가 제일 짧은 거리가 맞겠죠. 그래서 거리를 재주시면 10이라고 잘 나오게 됩니다.
자, 그 다음 디귿. 디귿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분 불가능한 포인트가 어디 어디 어디냐 라고 물어보고 있으니까 내 생각에는 구간을 끊었다가 붙인 여기 2, 여기 2, 그 다음에 0, 그리고 0, 그리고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 이 구간에 대한 미분 가능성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려면 실제로 좌미분계수, 우미분계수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있는 요 식들을 다 전개를 하셔야 됩니다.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아신다면 그걸 이용하셔도 상관없겠지만 다 미분을 하시고 거기에다가 뭐 2 플러스 얘 넣고 2 마이너스 얘 넣고.